안녕하세요. 현장에 간다 원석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녀온 임장지는 청량리입니다. 이 청량리는 천지개벽의 이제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죠. 과거의 기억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좀 청량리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이미지를 좀 갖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집창촌도 있고 굉장히 낙후된 시장도 있고 굉장히 낙후된 시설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그 과거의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이 청량리에 임장을 다니다 보면 정말 천지개벽했다는 것을 이제 몸소 느낄 수 있죠. 그만큼 이제 개발이 가시화됐다는 의미고요. 청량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대 초에 대규모 뉴타운이 이제 지정되었을 때 전농 답십리 뉴타운으로 이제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청량리역 이 아래쪽 이 하단 부분에 굉장히 많은 뉴타운들이 이제 시작이 되었고 완성된 곳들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 래미안 크레시티라고 보이시죠? 이 래미안 크레시티가 이제 청량리에 이제 주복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제 대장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청량리역 주변에 이제 주상복합이 들어오고 나서는 이제 좀 대장 자리를 뺏겼죠. 어쨌든 청량리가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제 개발을 시작해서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이제 개발이 가시화되었고 이제 한참 진행 중에 있는 그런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지로 보면은 청량리역 주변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재개발지들이 있어요. 이 아랫단도 그렇고 이 윗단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 윗단들은 주택 정비형 재개발로 이제 이루어지는 거고, 이 아랫단들 상업지 중심으로는 이제 도시환경 정비 사업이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청량리가 상급지가 됐다는 이제 증거로 굉장히 많은 노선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도 지금 뭐 일 호선이라든지 경의중앙선이라든지 경춘선, 수인분당선 이렇게 꽤 많은 노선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에 덧붙여서 지티엑스 B와 C, 그 다음에 강북선, 면목선까지 이제 지나가서 총 한 열 개 정도의 노선이 지나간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한 거죠. 실은 이제 경기도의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노선 하나 들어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부분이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노선이 있으면 이제 그 경기도의 집값이 확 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본인 이제 사는 곳에 노선 하나 놔달라고 이제 시위도 하시고 이제 의견도 수렴하고 이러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청량리 같이 나라에서 중요하다고 찍은 곳들은 놓아달라고 얘기를 안 해도 알아서 놓아줍니다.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죠. 그래서 이 지티엑스 같은 경우에 이제 청량리는 B와 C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지티엑스가 지금 현재 세 가지 노선 A, B, C가 이제 가시화된 노선이죠. 이 세 노선 중에서 지티엑스가 두 개 이상 겹치는 지역이 딱 이렇게 동그라미 친 이 세 지역입니다. 이 용산역 바로 위죠. 서울역, 그 다음에 이제 삼성역, 그 다음에 청량리역인데, 이 청량리를 제외한 나머지 두 지역만 보더라도 정말 땅값 비싼 곳이라는 걸 알 수 있으시죠. 그래서 이 청량리도 서울역과 삼성역에 버금가는 그런 중심지로 이제 나라에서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시기본계획안에 보면은 이제 일자리도 중요한데, 이공사공 서울도시기본계획안의 사 대 혁신축이라고, 이 혁신축은 뭐냐면 일자리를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청량리가 속해 있는 이 동부권에는 청년 첨단 혁신축이라고 해가지고 바이오와 의료산업이 이제 들어가는 건데, 여기에 홍릉과 청량리로 이어지는 이 라인에 굉장히 많은 대학교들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이 연구단지랑 이제 대학교랑 이제 연합을 해서 이제 바이오와 의료, 의료산업과 관련된 일자리를 많이 창출해낸다는 얘기죠. 일자리가 들어가야지 교통도 생기고, 또 교통이 들어가야지 사람들이 선호를 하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주거지가 되어야지 학군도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가 모든 지역 개발의 이제 시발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청량리가 굉장히 중요한 혁신축 중에 하나라는 얘기고요. 여러분들 서울에 어디에 투자할지 모르겠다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이 사 대 혁신축 주변으로 투자하시면 최소한 이제 평타 이상은 갑니다. 그만큼 이제 일자리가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홍릉 메디클러스터 조성 계획으로 이제 여기가 고려대고 여기가 카이스트, 그다음에 경희대, 이 주변에 이제 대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연구시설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 연구시설과 대학교가 몰려 있으니까 이제 우수 인재들이 이제 몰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 라인을 기점으로 앞으로 이제 바이오와 의료산업과 관련된 기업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 아랫단이 바로 청량리 재개발 사업지들이에요. 이 청량리 재개발 사업지들이 이 일자리를 이제 지원하는 배후 주거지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청량리 같은 경우에는 주택으로서 가치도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는 이 사진은 과거에 이제 청량리의 이제 집창촌 사진을 보여주는 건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죠. 주상복합인데 여러분들 스카이 엘 육십오라고 들어보셨죠? 지금 현재 이제 좀 이제 앞두고 있는데 이 곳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청량리에 대한 인식이 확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좋아지고 지금 현재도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는 이곳에 어떤 투자처가 있는지 한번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청량리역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 양옆으로도 지금 한참 이제 개별 공사가 좀 진행 중이고 있죠. 이렇게 땅값이 오르는 지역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지금 이 옆에 이제 상가를 이제 털고 이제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근린생활시설을 이제 짓는 거죠. 저 앞에 이제 높은 빌딩 보이시죠? 저희가 이제 스카이 엘 육십오, 이제 스카이 엘 육십오랑 그 다음에 이제 한양수자인, 그 다음에 효성 해링턴 이렇게 주상복합이 들어가는 부지고요. 지금 오른쪽에 지금 미주아파트가 보이네요. 지금 미주아파트 지금 이 오른쪽에 이 빨간색 벽돌이 미주아파트 상가동인데, 이 상가동 같은 경우에 A동, B동이 있었습니다. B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힐스테이트에서 이제 오피스텔로 지어졌고요. 이제 A동은 지금 아직 살아있는데 이 A동도 상가 재건축의 움직임이 있다고 하네요. 땅값이 비싸지는 곳들은 이 상가도 재건축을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지금 이 앞에 이제 청량리역이 이제 보이고요. 이 청량리역 뒤쪽으로 집창촌을 이제 헐고 지은 주상복합 스카이 엘 육십오 랜드마크가 되는 거죠. 정말 높죠. 육십오 층입니다. 계속해서 이동을 하도록 할 건데요. 청량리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도 일 호선, 그 다음에 뭐 경의중앙선, 경춘선, 뭐 수인분당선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앞으로는 여기에 지티엑스 시리즈랑 더불어서 이제 여러 개의 노선들이 계속해서 들어올 예정이죠. 이 일대가 이 과거에는 정말 보잘것없는 그런 낡은 상가촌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그런 낡은 상가촌들을 다 밀고 이렇게 고급 주상복합으로 만들고 있는 거죠. 굉장히 지금 공사 밭이고요. 이 주변으로도 개별 필지 뭐 한 필지 두 필지씩 묶어가지고 건설사들이 오피스텔을 지으려고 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미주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이 미주 아파트는 청량리의 이제 재건축 유망 아파트인데요. 이 청량리역 바로 밑편에 도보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위치를 가진 아파트이죠. 이 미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용적률이 이백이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대형 평수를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대당 지분은 십오 점 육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용적률은 높지만 세대당 지분이 십오 평이 넘기 때문에 재건축이 가능할 거로 예상이 되고요. 최근에 이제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에 통과가 되었는데 기존의 천팔십구 세대에서 천삼백칠십 세대로 이제 재건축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지금 이 왼쪽에 높은 빌딩 보이시죠? 이게 미주 아파트 B동을 재건축한 힐스테이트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이 빨간색 벽돌이 미주 아파트 A동. 이제 앞으로 이것도 이 B동처럼 개별 상가 재건축이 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요즘에는 땅 입지가 좋은 곳에는 상가 재건축도 좀 많이 하니까요. 지금 이 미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지나가고 있는 이 길 있죠. 이 폭 이십 미터짜리 도로 때문에 정비구역 지정되는데 좀 이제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이 이십 미터짜리 도로가 사실 이 사유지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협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고요. 하지만 이제 서울시에서 다시 이제 협의를 하는 조건으로 허가를 내줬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재건축이 곧 될 예정입니다. 현재 시세는 한 팔십사형 기준으로 한 십억 정도 호가를 하는 것 같고요. 구억 오천에서 십억 정도, 실거래는 한 구억 중반대에서 찍히는 것 같네요. 낡았기 때문에 이 여기 소유주들도 이제 재건축을 하려는 움직임이 있을 겁니다. 이곳 같은 경우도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일반 분양이 크게 나오진 않아도 뭐 추가 분담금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여기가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은 주거지로서 굉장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